어제 2021 한국 프로배구 남자부 외국인 선수 드래프트가 열렸습니다. 이미 KB 손해보험의 말리 출신 케이타 선수, 우리카드의 포르투갈 출신 알렉스 선수가 재계약을 한 가운데 나머지 5명의 외국인 선수가 선발되었는데요. 러셀, 펠리페 선수 등 직전 시즌 한국에서 뛰었던 선수들을 포함 총 45명의 선수가 드래프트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에서 가장 화제를 모았던 선수는 바로 쿠바 출신의 레오나르도 레이바 선수인데요. 2012년부터 2015년까지 삼성화재에서 3시즌을 뛰는 동안 3년 연속 정규리그 공격 1위와 MVP를 차지했던 전설의 선수입니다. 올해 31세의 레오 선수는 207cm 장신 공격수로 한국에 이어 터키, 중국, 아랍에미레이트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하다 이번에 드래프트 신청을 해 유력한 1순위 후보로 예상됐었는데요. 1순위 선택권을 가진 OK저축은행이 레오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레오 선수는 한국을 떠난 지 6년이 넘었지만 자신의 SNS를 통해 지속적으로 한국에 대한 추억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중국에서 뛰고 있던 지난 2017년 삼성화재 신치용 단장의 퇴임 소식을 들은 레오 선수는 삼성화재 시절을 회상하며 한국 배구의 전설인 신치용 단장님이 퇴임을 하셨습니다. 저에게 성장할 기회를 주셨고 단장님 덕에 제 이름을 알릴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두 달 전에는 삼성화재에서 뛰던 당시의 사진과 득점상, 공격상, MVP 트로피와 함께 찍은 사진을 게시하며 한국에서 뛰고 싶은 의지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 바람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레오 선수는 지명이 확정되자 행복하고 기쁘다. 한국은 좋은 경험이었고 가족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 기쁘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SNS를 통해 드래프트 현장 영상, 1순위 지명권을 얻어 좋아하는 OK저축은행 관계자 모습, 자신의 지명 소식과 관련 기사들을 소개했는데요. 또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며 기쁜 마음도 함께 전했습니다. 네, 2순위 선택권을 가진 한국전력은 이란 21세 이하 국가대표 출신, 신장 207cm인 올해 18살의 바르디아 사닷 선수를 지명했는데요. 사닷 선수는 지명 직후 행복하고 기쁘다. 나를 믿어주시고 선택해주신 구단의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 한국에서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싶다고 소감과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전 시즌 한국전력에서 뛰었던 리그 득점 3위, 서브 1위의 미국 출신 카일 러셀 선수는 이번에는 삼성화재에 지명됐는데요. 한국전력에서 뛰는 동안 한국인 아내가 큰 화제가 된 바 있었죠.
러셀 선수는 지난달 한국을 떠나면서 정말 대단하고 잊을 수 없는 한 해였습니다. 이번 시즌 내내 응원해주신 팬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곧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라며 아쉬운 작별 인사를 건넨 바 있는데요. 이번에 지명이 확정되자 러셀 선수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한국말로 팬들에게 인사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너 만나서 반가워요.
그러면서 한국으로 돌아와 기쁘다. 좋은 기회를 다시 얻게 되었고 팬들에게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싶다고 재계약 소감을 전했습니다. 현대캐피탈은 세르비아 출신의 보이다르 부시세비치를 선택했는데요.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세르비아 리그 3년 연속 우승 주역이자 207cm 큰 키에 강력한 파워를 갖춘 공격수입니다. 드래프트 진행 당시 영상이 연결이 안 돼 부시세비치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없었지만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행을 알리며 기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배구 선수인 아내 역시 SNS를 통해 한국에 가는 남편이 자랑스럽다고 전했습니다. 이전 시즌 우승팀 대한항공은 호주 국가대표 출신으로 프랑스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링컨 윌리엄스 선수를 지명했는데요. 스웨덴, 이탈리아, 독일, 폴란드, 러시아 등 유럽 리그에서의 다양한 경험이 큰 장점인 선수입니다. 윌리엄스 선수는 자신의 SNS에 한국행 소식을 알리며
Thank you. I'm excited to be here.
흥분되고 기쁘다, 훌륭한 팀으로 가게 되어 정말 좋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미 재계약이 확정된 아프리카 말리 출신의 케이타 선수는 작년 7월 한국에 입국하면서 기분이 좋다, 한국 음식 빨리 먹어보고 싶다고 소감을 전한 바 있는데요. 올해 19살인 케이타 선수는 큰 키에서 나오는 탄력적인 점프와 강한 스파이크로 이전 시즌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뒤로 몸을 돌며 때리는 예측 불허의 일명 노룩 스파이크를 비롯해 화려한 세리머니와 활력 넘치는 플레이로 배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했었죠. 한국을 떠나면서도 이번 시즌 최고의 배구를 했습니다. 우승 약속 못 지켜 죄송합니다. 고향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준 동료들과 팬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당초 다른 리그와 계약할 것이라는 전망이 있었지만 예상과 달리 지난달 KB손해보험과 이미 계약을 마쳤는데요. 케이타 선수는 재계약 소감에 대해 다시 돌아와 기쁘다. 챔피언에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기쁘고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3명의 기존 선수와 4명의 새 외국인 선수들, 올 시즌에도 멋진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